아, 어, 음, 너 어케 이거 알게 됐니?
오, 분위기로 알았어.
맞아.
<laughs>
이거 왜 일본어 왜 배울라 그러니?
어, 좋아 좋아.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일본어 얼마만치 아냐?
마지막 걸로 하죠. 오토레이니가 있으니까. Discuss most deep topics in detail.
뭔 소리야?
무슨 뜻일 것 같아?
잘한다. <laughs> 아니, 원래는 있죠. 코요랑 하는 게 듀오링고가 아니라 싱크룸이었는데 코요가 많이 아파가지고 오늘 싱크룸 못하게 될 것 같아서 듀오링고로 바꿨습니다. 근데 듀오링고도 웃길 듯. 강제로 뇌 두 개 합치기. 근데 사실 뇌를 두 개로 합치는 것도 아님. 왜냐면 오토는 한자를 못 읽어서요. <laughs> 그냥 코요 혼자 하는 거야. <laughs> 코요가 왔기 때문에 들어와 코요야. 코요 아픈 건 좀 괜찮니?
괜찮긴 한데 말을 크게 하면은 목이 간지러워서 기침이 나와.
응. 에? 오늘 듀오링고 괜찮은가?
괜찮아 괜찮아. 많이 하면 보단 크게 하면이라. 근데 큰 소리 안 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laughs> 자, 그러면은 귀여운 비지엠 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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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듀오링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요.
예예.
일본어 듀오링고를 영어 버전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제가 읽을 수 있어?
어, Hi, hi.
하이데레 하이데레.
데레? 왜 데레야?
T H E 하면 돼지, R E 하면 레지, 하이데레.
에, 그래? Hi 데레.
응. <laughs>
어이구 어이구.
Hi there 이라고 있는 거예요.
그렇구만. Hi there, I'm Duo.
네, I'm Duo. 자.
아, 어, 음, 너 어케 이거 알게 됐니?
오, 분위기로 알았어.
맞아.
<laughs>
이거 왜 일본어 왜 배울라 그러니?
어, 좋아 좋아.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일본어 얼마만치 아냐?
마지막 걸로 하죠. 오토레이니가 있으니까. Discuss most deep topics in detail.
뭔 소리야?
무슨 뜻일 것 같아?
잘한다.
<laughs>
<laughs> 저는 근데 사실 한자를 못 읽어요. <laughs> 그래서 대화는 되는데 한자를 못 읽어가지고.
사 단계 할까? 사 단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사 단계로 갑시다.
어!
Converse with confidence. Build a large vocabulary. 우와. 삼 번.
이거 뭐라고 읽는 거야?
정답. Select the correct characters for hit hole.
히토가 뭐냐?
아, 아, 그치 그치.
삼 번.
青い腕時計はとても素敵ですね。いくらですか？
뭐라 했어?
この青い腕時計はとても素敵ですね. 이 파란색 시계 짱 멋지네요.
쉽게?
얼마예요?
얼마예요? 그러니까 뭐 쇼핑이겠죠? 그렇죠.
아...
Present.
プレゼント.
<laughs> 그렇죠. 자, he's helping a friend. 그는 친구를 도와주고 있대요. 자, 일 번 make dinner. 무슨 뜻일까요?
저녁 만들기.
이 번 find a date.
끝낸 데이트.
<laughs> 날짜 찾기.
아하.
삼 번 choose an outfit.
겉옷?
그치 그치. 그럼 choose 무슨 뜻일까?
이건 뭐야?
선택하다, 고르다.
아!
Choose an outfit.
그런 거구먼. えー、映画館で何々ホットドッグを食べます。
핫도그를 食べます.
おいしいよ。
おいしい겠죠?
음.
음.
うるさい 핫도그는 웃기다.
<laughs> うるさいホットドッグ.
와, 완전 기뻐한다.
오, 우리 다 맞췄어요.
이거는 뭐라고 적혀 있는 겁니까?
You unlocked your Duolingo Japanese score. 스코어가 무슨 뜻이에요?
단계?
약간 점수. 스코어 몇 대 몇 하면은 점수 몇 대 몇이다 약간 이런 뜻이잖아요.
응, 응.
Unlocked. Lock이 뭐야? Lock.
잠그다.
그치? 근데 unlock이야.
풀다?
잠긴 걸 풀다, 열다. Your Duolingo 무슨 뜻이야?
니 듀오링고.
Japanese score. 일본어 점수. 그럼 다 합치면 무슨 뜻이겠어요?
너의 일본어 점수 이십 점.
그치? unlock했다, 열었다 라는 뜻이겠죠.
아하.
좋아요.
뭔 소리야?
무슨 뜻일 것 같아?
니 스, 스코레 콘, 콘, 콘네 엑스 코, 코레세 progress to real life skills.
스코레? <laughs>
귀하의 점수는 과정 실행 진행 상황을 실제 기술과
야야야야야, 누가 번역기. 이 자식이 누가 번역기 쓰래.
<laughs>
さんびゃく에 대한 그 올바른 한자를 고르세요 라고 하시거든요.
이거
さんびゃくえん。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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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갑자기 영어 나온다. <laughs> 자, さんびゃく에는 영어로 쓰리헌드레드 엔이에요.
에!
자, 그러면 한번 맞춰볼까요?
切符売り場。
우리바? 우리바가 뭐야?
표 파는 곳? 이런 거임.
일단 첫 번째 들어갈 건.
티켓.
그쵸. 그럼 파는 곳인데 사실 여기서는 뭔가 파는 곳이라고 써져 있진 않고 약간 장소라고 써져 있어요.
이건가?
티켓 쓰리?
이건가?
Area? Area가 뭐야?
어, 아닌가? 이건가?
Ticket clean? Clean이 뭐야?
어, 청소. 에, 음, 이건가?
너 오렌지.
어. <laughs> 어, 근데 그럼 도쿄밖에 없는데?
<laughs>
이거야?
Area는 장소라는 뜻이에요.
아!
맞아요.
オレンジの新幹線。
주황색 신칸센일까? 오렌지의 신칸센일까? 오렌지색 신칸센일까?
<laughs> 오렌지 색이겠죠?
오렌지.
아마? Orange train.
에!
An orange bullet train?
아, 엄청 빠르니까 총알 기차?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어, 그럴 수 있겠다.
아!
<laughs>
나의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음.
<laughs>
자, 아쉽게도 오늘 듀오링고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피리아 하자.
그럴까?
<laughs> 그러게.
쉽지 않네. 아니야, 잘했어. 그래도 생각보다 잘하네.
진짜?
아니.
<laughs>